안녕하세요, cherryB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그리면서 영상을 시작했는데요. 화인라이너 펜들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지금 열심히 그림을 보고 그리는 중인데요. 혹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요즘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 닌텐도 모동숲이라는 게임입니다. 달려가는 제 캐릭터 잠깐 보시면서 섬의 모습들을 잠깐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꽃밭도 만들고 농작물과 해변도 다 꾸며놨는데 섬 반대편에는 캠핑장도 꾸며놨고요. 일상에서 못하는 것들을 좀 게임에서 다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닌텐도 게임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나오는 새로운 캐릭터들을 지금 그려보고 있어요. 최근에 새롭게 등장한 주민이어서 이렇게 특별하게 그림을 그려봤고요. 스테들러 펜 색연필 그리고 형광펜 이용해서 이렇게 빠르게 그려봤습니다. 어, 갑돌이는 하루 한 번 배로 마을섬을 데려가주는 캐릭터고요. 마스터는 박물관 안에 있는 카페 사장님이에요. 그래서 매일 하루 한 잔 카페를 가서 커피를 마신답니다. 오랜만에 모동숲을 열심히 하게 됐으니 이 일상을 한번 다꾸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다 그림으로 그리지 않고 액자처럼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렇게 붙일 계획이에요. 지난번에는 펜으로만 다꾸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스티커도 활용해 볼 계획이에요. 한번 붙이는 것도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변덕을 해보는 건 필수 작업이고요. 이 종이가 두꺼워서 펜으로 그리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뒤로 묻어나지도 않고 이렇게 잘 무늬를 붙여서 붙여줬고요. 요 사진처럼 생긴 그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이려고 보니 한쪽이 너무 색이 옅어서 보라색 배지로 바꿔왔습니다. 반듯하게 붙이려고 했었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살짝 자리를 옮겨서 붙여줬습니다. 한글 스티커 대신에 이 스테들러 화인라이너 펜으로 이름을 써주려고 하는데요. 이 마스터라는 캐릭터는 튀동숲에서부터 있었던 캐릭터인 것 같더라고요. 가끔 원하는 크기의 한글 스티커나 알파벳 스티커 혹은 숫자 스티커가 없을 때 이렇게 펜으로 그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펜으로 글씨를 한번 써서 스티커처럼 표현을 해봤습니다. 갑돌이 이름도 써주고 이렇게 색칠을 하는데 보라색 배지여서 원하는 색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열심히 색칠을 해줬습니다. 갑돌이는 마일섬에 데려가는 동안에 노래를 불러주는데요. 너무 귀엽고 가사도 재밌어서 항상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게임 유저마다 본인의 섬 이름을 정하게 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의 섬 이름은 체리 뿔 낫섬입니다. 섬 이름 마지막 글자를 섬이나 도로 끝낼 수 있는데 저는 섬으로 해서 체리 블라썸 느낌으로 체리 뿔 낫섬으로 이름 지어봤습니다. 보통 다꾸에도 주제나 제목을 써주니까 이번에는 다이소 한글 스티커로 이렇게 체리 블라썸이라고 붙이고 그 아래에는 New Face라고 붙였는데 이렇게 잘 안 쓰는 스티커들을 한번 써보기 위해서 좀 강한 발음으로 붙여줬고요. 또 랜덤으로 결정되는 섬의 과일 중에서 저희 섬은 체리섬이에요. 제가 원했던 과일이 나와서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혹시 비비님들 중에서 모동숲 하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섬 이름도 너무 재밌는 게 참 많더라고요. 음, 그리고 체리섬답게 이렇게 좀 튀긴 하지만 키치한 이 체리 스티커를 여기저기 붙여줬습니다. 음, 선물 받은 스티커인데 잔뜩 써보고 싶어서 색감이 조금 튀긴 하지만 마구마구 붙여줬습니다. 체리 알갱이들이 조금 더 필요해서 다이소 이 체리 스티커들을 여기저기 조금씩 더 붙여줬고요. 체리 아이템이 요즘 좀 많아졌더라고요. 캐릭터마다 스티커마다 체리 주제로 한 스티커들이 많아져서 너무 가지고 싶은 게 많아졌어요. 혹시 가지고 계신 체리 스티커 중에서 예쁜 거 있으면 좀 제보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저도 다꾸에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통 다꾸를 체리로 가득 채워보는 게 제 소원인데요. 언젠간 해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꼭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제 다음으로는 마스터에 대한 내용과 느낌을 쓰고 있는 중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친절한 말투인 것 같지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말을 하지 않고 점점점점 이렇게 표현하게 싫어하는 느낌을 주는데요. 그래서 약간 시크하고 음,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쓰고 있지만 어쨌든 반가운 마음으로 웰컴의 마음을 잔뜩 기록을 해줬습니다. 체리블라썸에 와줬으니 환영을 해줘야 되니깐요. 앞으로 커피를 잘 부탁한다고도 남겨줬네요. 그리고 요즘 여행을 못 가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 여행을 가는데요. 하루에 한 번만 태워주는 갑돌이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어요. 천 마일만 있으면 다른 섬에 데려다주는 갑돌인데요. 원래는 항공을 이용해서 갈 때는 이천 마일이어서 절반가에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staedtler 체험 중이어서 이렇게 로고 하나를 붙여서 감상평을 마무리로 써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자르고 있는 이 종이는 알루미늄 자에 들어있던 종이인데 잠깐 잘라서 이렇게 붙여줬어요. 제가 너무 다양한 버릴만한 그런 것들도 다꾸에 활용을 해서 지금 인스타에서도 뭐든 다 다꾸템이 될 수 있다 이런 댓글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어쨌든 여기에는 감상평을 써줬습니다. 협찬을 받아서 써본 이 스테들러 펜은 역시나 너무 깔끔하고 고급진 문구답게 찌꺼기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하나 더 좋았던 것은 펜끼리 섞었어도 번지지가 않아서 제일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음, 마스킹 테이프 위에 펜을 쓰기는 조금 어려워서 지금 알스를 붙여주고 있는데요. 모동숲을 영어로 한 큰 제목을 이렇게 다이소 알스로 붙여줬습니다. 보통은 펄이 들어간 젤리펜으로 이렇게 날짜나 요일을 많이 그려주고 색칠을 해주시던데요. 이번에 저는 스테들러 화인라이너 펜으로도 한번 날짜와 요일을 그려서 색칠을 해봤습니다. 다꾸에서 날짜와 요일은 필수로 스티커를 붙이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원하는 색이나 모양이 없을 때 이렇게 펜으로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크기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더 다꾸에 어울리게 할 수도 있고요. 제가 너무 공간을 꽉꽉 채워서 공간이 여기밖에 남지 않아서 저는 여기에다 붙였는데요. 이 마스터 옆에 있는 빈 칸도 좀 너무 헐렁해 보여서 이렇게 커피라는 알스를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갑돌이에게는 투어라는 거를 붙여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미니 알스로 살짝 붙여줬습니다. 그리고도 이 빈틈이 <laughs> 많이 보여서 이렇게 커피잔 있는 작은 스티커들을 이렇게 붙여줬는데요. 처음부터 아예 폴코 스타일로 할 걸 그랬나 봐요. 이렇게 빈틈을 못 참는 제 성격 때문에 항상 다꾸가 꽉꽉 차서 넘치는 것 같아요. 어, 갑돌이 옆에도 이 해산물이나 바닷동물들을 붙이고 싶은데 작은 크기의 스티커는 없어서 이렇게 섬의 나무와 별들을 표현을 해줬어요. 이렇게 드디어 마무리하려고 잘라서 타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펜과 스티커를 혼합해서 다꾸를 한번 해봤습니다. 펜으로만 해도 새로운 느낌이고 이렇게 혼합해서 해도 재미있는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다꾸에 활용해보세요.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